군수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마이크 필요 없습니까? <laughs> 네. 네, 반갑습니다. 하동 군수 하승철입니다. 우리 애틀란타의 어, 또 우리 교민들에게 여러 가지 생활에 필요한 또, 어, 경제, 사회 각 분야의 훌륭한 좋은 뉴스를 전달해 주시는 언론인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서 무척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어, 우리 하동군은 경, 그 대한민국에서 한 최남단의 가운데 지역에 있는, 에, 그런 곳입니다. 두 개의 국립공원을 갖고 있습니다. 지리산 국립공원과 한려해상 국립공원을 갖고 있고, 어, 천혜의 자연경관을 갖고 있는 곳이고, 다양한 풍토와 또 기후가 있어서, 어, 따뜻한 날씨 속에서 풍부하게 농산물이 이렇게 생산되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두 개의 국립공원을 이어주는 섬진강이 한국 최대의 생태 하천으로서 이렇게, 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경관이 수려하고 또 곳곳마다 힐링의 느낌을 가득 주는, 어, 그런 대한민국 국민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어, 삼분의 이 정도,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농민들이고, 어, 그리고 대부분 농업에 종사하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 하동군에서는 최대의 산업은 농업이고요. 또 젊은이들이 많이 이렇게 참여를 해서 농기업, 농업 벤처 기업들도 한 삼십여 개 있는 곳입니다. 인구는 사만 정도의, 어, 사만 천 명의 인구로서, 어, 이렇게 대한민국에 있는 군부 지역 중에서, 어, 이렇게 크지 않은 자그마한 군이긴 합니다만은, 어, 대한민국 국민들이 한 칠백 내지 팔백만 명 정도 이렇게 해마다 다녀가는 관광의 명소이기도 합니다. 어, 여기 애틀란타 조지아, 조지아주 애틀란타 시에 이제 와서 오면서 이렇게, 어, 몇 가지 이, 저희들이 미리 좀 자료를 살펴 이제 보니까요. 어, 우리 하동하고 물론 규모는 다르지만 매우 유사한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애팔래치안 이렇게 산맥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 위쪽에는 산이 있고 또 좀 멀리 가면 바다가 있는데, 우리 하동의 면적은, 어, 서울시 면적보다 살짝 좀 큰 정도입니다만은 지리산이 있고 또 남해 바다를 같이 갖고 있어서 거기에 이제 강이, 섬진강이 흐르고 있는데, 그것이 마치 우리 조지아주의 사바나강이라고 하셨습니까? 그 강이 이제 산과 바다를 이어주는 것 같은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는 많은 관광 자원도 있지만, 어, 다양한 기후 조건에서 어, 녹차, 하동군이 대한민국에서 천삼백 년 전에 최초로 차를 심은 곳으로서 프리미엄급 침출차 시장의 최고의 권위와 어, 명성을 갖고 있는 곳이, 곳입니다. 그리고 어, 이제 두 개의 또 농업유산, 세계 유엔이 인정한 세계 농업유산이 두 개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녹차고 하나가 또 재첩이라고 해서 섬진강 맑은 물에서 자라는 그런 재첩이 또 하나의 농업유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배, 또 대봉감, 딸기, 취나물, 어, 단호박, 어, 참숭어 뭐 등과 같은 또 한우, 솔잎 한우 등과 같이 다양한 기후 조건을 갖고 있는 다양한 농산물들을 갖고 있는 곳이 되어서 농산물 수출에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곳 어, 애틀란타 둘루스시를 비롯한 어, 애틀란타 일원에 우리 교민들이 최근 들어서 아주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여들고 계시고 또 현대차, 또 기아차, 에스케이 등과 같은 대기업들이 인근에 많이 진출을 함으로써 우리 한인들의 이 경제와 사회생활에 매우 큰 활력을 보이고 있는 곳이 이곳 어, 애틀랜타라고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전 세계적인 어, 한류 붐도 있고 해서 우리 현지인들도 한국 문화와 한국 음식에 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고 들어서 우리 하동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단순한 농산물 원물만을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어, 청년 기업들이 대규모로 많은 기업들이 도전을 해서 이렇게 그걸 농식품을 가공하고 또 제품화해서 하는 기업들도 많이 있어서 이곳 아틀란타에 많은 우리 하동의 농수산물을 또 임업 생산물들을 이렇게 보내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농업인들을 대표해서 우리 하동 농협 지부장님이 오셨고 또 산림작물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산림 어, 농민들을 총대표해서 생산과 판매를 유통을 이끌어주고 계시는 또 산림조합장님도 오셨고 쌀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또 농협조합장님 또 오셨고 녹차를 전문적으로 또 다루는 또 조합장님도 같이 이렇게 왔습니다. 현지에 와서 이곳 시장의 가능성과 또 여러 가지 활기찬 역량들을 잘 또 지켜보고 우리 하동이 어떻게 진출해야 될지 또 고민도 하는 그런 자리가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어, 둘루스 시청과 시장님과 면담이 예정되어 있어서 앞으로 양 지역 간 교류 협력에 관한 긴요한 이야기를 나눌 예정이고, 어, 그리고 시온마켓과 함께 이렇게 우리 하동의 농산물들을 이렇게 수출하는 그런 어, 의향에 대해서도 지금 어, 나누고 있다, 의견을 나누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어, 그리고 또 어, 박인순 대표가 오셨습니다만은 울타리몰, 스와니시의 울타리몰을 또 이제 우리 하동관이 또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겸사해서 같이 좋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미셸 강 우리 님께서 둘루스 시청 시장님과 연결고리를 만들어 주셨기, 주셨습니다. 우리 하동군에는 저희들이 갖고 있는 청년들, 청소년, 학생들을 위한 좋은 또 프로그램들도 있습니다. 특히 저희들은 하동군에서 고등학교를 입학하게 되면 전원 해외, 그것도 미국에 보름 정도 이렇게 문화체험 겸 연수를 보내드리는 프로그램을 하동 군비를 들여서 이렇게 모든 학생들에게 그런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을 볼 때 지금까지는 동부에 많이 갔고 어, 했는데 여기 조지아 공대도 있고 또 우리 교민들도 계시고 둘루스시와 같이 하동과 관련되어지는 그런 서로 또 교류 협력의 의사도 있는 지자체도 있는 만큼 또 많은 또 우리 교민들께서 자랑스럽게 이곳에서 하동, 어, 하동 우리 대한민국의 또 명예를 높이고 계신 점 등을 고려해 볼 때 둘루스시와의 앞으로 교류 협력을 이렇게 많이 하게 되면 우리 학생들한테도 어, 교환, 학생 교환 프로그램 등을 통해서 교류 정책과 함께 그 세계 속에서 글로벌 마인드를 가지는 하동의 인재를 또 길러볼 수 있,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도 갖고 있습니다. 어, 뭐, 음, 이렇게 모처럼 이렇게 애틀랜타 시에 저는 처음 왔습니다. 어, 우리 애틀랜타의 교민들에게 한국의 소식을 전하고 또 한국인의 또 자긍심을 일깨워주고 계시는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앞으로도 우리 하동에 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애틀랜타 일정이 우리가 테이블이 표가 있습니다만은 그 주요한 일정들은 아까 조금 전에 제가 소개해 드린 대로 어, 내일, 내일 일요일 스와니에서 어, 우리 울타리몰 하동관 개관식을 하게 되고, 그리고 둘루스 어, 시청과 어, 또 교류 협력에 관한 어, 논의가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시온 마켓과 또 우리 농수산물 수출과 관련된 협약도 예정이 되어 있고요. 또 애틀랜타 시에 있는 어, 시가 갖고 있는 도시계획과 각종 그 도시가 갖고 있는 아름다움을 요소를 우리 하동에서는 컴팩트 매력 도시라는 이름으로 도시를 좀 정비하고자 하는 계획을 갖고 있는데, 어, 우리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도시계획적 요소들도 많이 보고 어, 건축물과 도시계획 등에 에, 관계되는 또 벤치마킹도 저희들이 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예, 상공회의소가 빠졌는데요. 상공회의소 또 우리 한인 상공회의소 어, 또 회장님들과 어, 기업인들과 또 미팅이 예정되어 또 있습니다. 자세한 일정표는 별도로 또 제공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